마이클 세일러의 전략은 최근 월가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회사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투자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약 백사십억 달러의 평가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새로운 회계 기준의 도입 덕분입니다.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하며 회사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편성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시장 가치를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는 새로운 회계 기준을 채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때마다 회사의 평가 이익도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약 육십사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발생하는 평가이익은 백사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일러의 전략은 아마존과 제이피 모건과 같은 대기업과 비교될 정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매출에서 약 일억 천이백팔십만 달러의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비트코인 투자로 인한 이익이 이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회사의 전체적인 재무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전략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함께 회사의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으며, 이는 월가에서의 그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투자 전략은 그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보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방식으로, 이는 그가 비트코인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